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적 비타민 소요리문답 그 삼십오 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 질문은 이렇습니다. 거룩하게 하신 것은 무엇인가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완성하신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분이 성령님이고, 그 성령님은 우리를 효력 있는 부르심으로 부르셔서 구원의 서정의 길을 가게 하십니다. 그 가운데 특별히 거룩하게 하신 것, 이것을 성화라고 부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구원의 서정은 좀 이런 특징을 갖고 있어요. 소명부터 양자까지는 어떤 성향이 있느냐? 우리 밖에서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주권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것이 법률적인 선포기 때문에 솔직히 우리 마음에 잘 안 와닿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 제가 결혼을 했는데요. 어, 결혼했는지 안 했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근데 동사무소에 가보니까 법적으로 돼 있더라고요. 이게 더 확실한 거죠. 여러분, 또한 이것은 단회적으로 한 번에 이루어지는 그런 사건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함께할 이 성화는 그것과는 다르게 우리 안에서 우리의 의지를 북돋아서 이루어지며, 또한 이것은 실제적인 변화를 이루어가며, 이것은 점진적으로 계속 계속 조금씩 조금씩 우리는 거룩을 향해 가게 되는 그런 구원의 여정입니다. 자, 여러분, 이것에 대해 이렇게 답변합니다. 거룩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역사이신데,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좇아 온 사람이 새로워짐을 얻고 점점 죄에 대해서는 능히 죽고 의에 대하여서는 능히 살게 되는 것이다 라고 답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화, 거룩하게 되는 것, 그 최종 목적이 무엇일까요? 저와 여러분은 원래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얘기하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바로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어요. 그런데 그 형상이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전적으로 타락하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어버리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그 형상을 회복하기 위해 우리에게 보내주신 분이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여러분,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가 우리의 성화의 최종 목표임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요, 어, 저희 아이들이 점점 저를 닮아가요. 솔직히 이건 창피한 일인데요. 제가 집에서 러닝 셔츠를 자꾸 입고 있거든요. 근데 저희 아이들도 똑같이 러닝 셔츠만 입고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엔 생각합니다. 아, 내가 이러면 안 되겠구나. 얘네들이 자꾸 닮아가니까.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십오 절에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본을 보였노라. 우리가 회복할 거룩의 모습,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창조하였기에 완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우리가 그를 본받으며 닮아가도록, 그것이 성화의 최종적인 목적으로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자, 이렇게 그가 본을 보이셨는데 우리는 어떻게 그 목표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가? 새로워짐을 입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사 절을 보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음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어, 여러분 이상하죠? 새 사람이 되라고 말을 안 해요. 새 사람을 입으라 말합니다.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마치, 어, 우리는 죄가 많아서 우리의 성품과 우리의 모습은 달라질 수 없지만 끊임없이 예수의 옷을 입음으로 우리는 성화의 길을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그 첫 번째는 날마다 죽어야 됩니다. 어, 이 말은 다시 말해서요, 옛사람을 억제한다. 옛사람을 자꾸 벗어야 돼요. 여러분, 어, 옷을 조금만 있으면 지저분해지잖아요. 그래서 우리 예, 예전의 습성, 예전의 어떤 습관 끊임없이 벗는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새로운 성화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육 절에도 말씀하죠. 우리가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그 못된 승질머리 있잖아요. 그거 자꾸 벗어야 돼요. 안 벗으면 또 쌓이고 쌓이니까 끊임없이 벗고 끊임없이 내려놓고 끊임없이 십자가에 못 박는 훈련을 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죽고 의에 대해서는 살아야 합니다. 이 산다는 말은 우리가 끊임없이 그리스도의 옷을 입어야죠. 말씀으로 또 옷을 입고 기도로 옷을 입고 끊임없이 예수를 닮기 위해 우리는 끊임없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삼 장 십사 절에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가만히 있다고 거룩의 길을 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옛사람 옷을 끊임없이 벗는 작업을 해야 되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 그 새 옷을 끊임없이 입는 작업을 통해 우리는 거룩하게 되는 길을 가게 될 것입니다. 이 일 성령님이 도와주실 거예요. 한번 더 열심히 해봅시다. 우리 거룩을 향해 성령님의 도움으로 예수님 닮아가는 우리가 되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